네, 안녕하세요. 미국 동부시간 8월 18일 화요일 오후 7시입니다. 제 유튜브 구독하시는 어느 분이 질문을 주셨는데요. 그거 답변을 적으려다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 가지고 영상을 따로 찍고 있어요. 뭐 질문이요, 그거였어요. 지금 그 성장주가 많이 상승 중인데 지금 가치주 많이 모았는데 좀 손해를 보더라도 성장주를 갈아타야 되느냐. 여기서 딱 정해진 정답은 없어요. 근데 그 전에 다른 이런 백그라운드, 이런 밑그림을 좀 얘기를 드리려 그래요. 일단 저의 베이스라인은 이거예요. 자본주의는 수익이 생기는 곳으로 돈이 가요. 돈이 몰리는 거예요. 뭐 가까운 예로 곧 있을 대선에서 조 바이든이 되던 도널드가 되던, 예, 하락해도 이거는 노이즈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수익이 생기는 곳에 갈 수밖에 없어요. 뭐 바이든이 되든 트럼프 되든요. 그리고 이게 제 그 지금 베이스 그림이고요. 일단 두 번째 볼 거는 지금 성장주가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그래요. 그래서 거품인가 막 그래요. 그래서 많이 2000년도하고도 비교를 해요. 이거에 관련돼서 제 생각은 이거예요. 지금 시총 5개 회사들 있죠. 뭐 아마존, 애플, 뭐 페이스북 이런 애들이요. 2000년과 질적으로 달라요. 단순 비교는 힘들어요. 뭐 예를 들어서 아마존 같은 경우 옛날 2000년도에 예를 들어서요. 책 막 그 팔라고 제프 베조스랑 부인, 전 부인이죠. 네, 그분이랑 창고에서 책 포장하고 했던 때랑 지금이랑 같아요? 다르잖아요. 질적으로 다르다. 그래서 단순 비교로 거품이라고 말할 수 좀 힘들다 그래요. 그리고 성장주와 가치주로 저는 나누는 거를 별로 이렇게 동의하지 않지만, 블로그라든가 이런 유튜브에 왜 가치주, 성장주 얘기 언급을 하냐면, 이렇게 구분을 해야, 말을 해야 그나마 사람들이 아, 대충 이게 어떻게 보면 통용된 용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제 생각은 그래요. 수익이 발생되는 곳에 투자, 즉 돈이 몰려요. 그래서 그 돈으로 개발하고 또 투자해가지고 가치를 창출해요. 그러면은 그 가치 창출한 걸로 또 이제 수익을 내요. 실적이 나와요. 그러면 또 돈이 몰려요. 자, 여기서 가치가 창출이 됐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 아마존 같은 경우는 성장주인가요? 가치주인가요? 지금 가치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수익이 있고 가치가 있는 곳에 돈이 몰리는 거예요. 근데 얘가 그러면 지금 성장만 해가지고 가치를 창출 안 하고 있나요? 그렇게는 볼 수 없거든요. 하지만 성장주, 가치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그렇게 얘기를 해야 사람들이 통용되는 용어이기 때문에 그렇게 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아마존 예를 들었으니까 더 얘기를 해볼게요. 아마존 같은 경우 지금 PE가 한 100에서 150 사이일 거예요. 그럼 이거 비싼 거예요? 100 넘었으니까. 그리고 지금 제가 뭐 최근에 동영상 찍은, 이거, 맥주 한 잔만, 동영상 찍은 웰스파고 같은 경우 은행들 얘 PE가 뭐 한 10 되나요? 그럼 얘네들은 뭐 저평가니까 싼 건가요? 이게 단순히 PE로만 볼 수 없는 거예요. 가까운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자본주의는 수익이 생기는 곳에 돈이 몰리고 투자금이 몰린다고요. 자, 이 PE가 100이란 거는 P 나누기 2 이렇게 보면 돼요. PE ratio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가치가 나오는 건데, 예를 들어 100이면은 내가 이 주식 한 주를 샀을 때 100년, 예를 100이라고 할게요. 100년 뒤에 이 회사가 내가 투자한 돈을 다 찾아준다는 소리예요. 그럼 이게 비싼 거예요? 단순히 PE로는 볼 수 없어요. 왜냐면 이게 프라이스 나누기 어닝이거든요. EPS요. 그래서 이게 실적이나 어닝이라고 보면 돼요. 그런데 프라이스가 계속 올라가요. 왜 올라가요? 가격이요? 어닝이 계속 성장하니까 당연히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존 같은 회사는 프라이스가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계속 고평가할 수밖에 없다. 왜? 실적이 이를 뒷받침해 주니까, 어닝이 계속 잘 나오니까 기대감이 계속 커지고 그 실적을 뒷받침해 주는, 그 가격을 뒷받침해 주는 어닝, 실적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회사는 계속 높은 PE를 유지할 거고요. 왜겠어요? 당연히. 돈 잘 버니까 당연히 프라이스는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2016년도에 저는 사실 아마존 요즘 잘 안 봐요. 제가 2016년도에 아마존을 좀 샀을 때 이때 PE가 250인가 이랬어요. 근데 그럼 이때는 지금보다 더 고평가예요? 이때 가격은 500불, 600불 요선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PE로만 볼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아마존 같은 <laughs> 예를 드는 겁니다. 아마존이든 페이스북이든 이 회사들은 2000년도하고 단순히 비교할 수 없다. 페이스북이 그 하버드에서 그냥 뭐 교내 네트워크로 하던 시절하고 지금하고는 질적으로 다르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높은 PE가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 그럼 은행 같은 경우는 실적이 계속 안 나오니까 기대감도 떨어지죠. 그러면은 프라이스도 가격 이것도 더 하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실적이 잘 나왔어요? 그러면은 다음 분기 그 실적 잘 나온 은행 같은 경우 실적이 잘 나오면 그 실적 잘 나온 순간부터 가격이 오를 거예요. 왜? 아, 지금 잘 벌었으니까 다음에도 잘 벌겠구나. 이렇게 한번 잘 벌었다가 갑자기 다음날 뭐 쪽박 썼다가 대박 썼다가 뭐 이런 경우는 뭐 많이 찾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 가치주가 이렇게 보면 돼요. 가치주, 성장주 굳이 나눠서 얘기를 하면은 이런 경기 민감주라든가 가치주 같은 경우는 마켓이 하락을 하더라도 오히려 가격 하락폭이 낮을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오히려 상승을 조금 할 수도 있어요. 반면에 이런 성장주들, 이렇게 고평가라고 불리는 회사들은 많이 하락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제 뇌피셜이지만 이걸 생각해 볼 만해요. 뭐냐면 어떤 투자자들이 과연 성장주에 투자를 했고 가치주에 투자를 했는가. 그래서 저 같은 개인적인 제 생각에는 지금 굳이 이거를 갈아타느냐 말아타느냐 그거보다 그냥 이래서 포트폴리오 분산을 하는 것 같아요. 좀 이렇게 성장에 받쳐주는 성장주를 두고, 그리고 가치를 받쳐주는 가치주를 두고. 근데 사실 저는 아마존이나 페이스북이나 애플이나 가치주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미 가치 창출을 하고 있거든요. 뭐 아무튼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답변을 제 생각이에요. 이거는 진짜 정답도 없고 어느 게 맞고 어느 게 틀린 것도 없어요. 하지만 저는 제 은퇴 계좌에 성장주를 이제 대부분 다 정리하고 뭐 리츠라든가 가치주를 많이 갈아타줬어요. 이렇게 한 달, 두 달 혹은 뭐 6개월만 보고 주가가 아 많이 빠졌네, 이거 더 빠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는데 가장 기억해야 될 거는 그거 같아요. 자본주의는 수익이 생기는 곳으로 돈이 몰린다. 그럼 수익을 누가 잘 내느냐? 지금 은행들이 수익 잘 못 내고 있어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경기 민감주죠. 수익이 잘 못 내고 있어요. 근데 지금 수익을 잘 내는 이런 뭐 테크 회사들, 이쪽으로 돈이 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이 당연히 오르는 거고. 그래서 실적에서 뒷받침을 못 해주면은 당연히 가격 하락이 굉장히 심하다. 그리고 어떤 투자자들이 좀 많이 몰려 있는가. 예를 들어서 최근에 워렌 버핏 같은 경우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좀 더 샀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다음 뭐 3개월 뒤에 가격이 많이 하락했다고 야, 다 팔아 이러겠어요? 웰스파고도 2016년 스캔들 터진 이후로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유튜브에서 조금 조금씩 계속 팔다가 요번 2분기에 막판인지 모르겠습니다. 스피드를 더 낸 거예요. 더 매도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파는 게 3년, 4년 이렇게 걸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헤지펀드들이라든가 이런 투기 자금, 그러니까 아니면은 단기 이런 트레이딩 하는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이런 모멘텀이 있는 주식들이 시장에 만약 하락하게 된다면요. 뭐 하락할지는 몰라요. 지금 인디케이터를 보면은 경제 인디케이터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지표들을 보면은 경제 지표 말고요. 이런 short interest ratio라든가 이런 것들 보면은 <laughs> 하락하기까지는 조금 공간이 많이 남아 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답변 드리고자 하는 거는 정답도 없으며 굳이 지금 가격이 이렇게 많이 하락한 가치주를 굳이 지금 팔아가지고 가격이 이렇게 많이 오른 성장주들을 굳이 사야 되나? 이런 생각은 듭니다. 네, 그러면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